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따라합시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여러분들을 향하신 주님의 선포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누가 내 손에 옷에 손을 대었느냐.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아시는 가장 불쌍했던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가장 부럽기도 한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현대 21세기를 살아가는 대한민국 여성들에게는 조금 해당이 안 될 수는 있지만 아무튼 아시는 대로 성경 역사 시대에만 하더라도 여인으로 세상을 산다는 것은 그렇게 좋은 일은 아니었어요. 그냥 성경에도 보면 예컨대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5,000명이 먹었다. 그것도 남자 성인의 숫자라고 알고 있잖아요. 여성들은 훨씬 더 많았을 텐데도 성경조차도 남자의 숫자만 기록할 정도로 여성의 인권이 그렇게 좋은 시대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성경이 그렇다기보다 성경 시대가 그랬던 것은 여러분이 잘 아시리라 생각하고, 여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도 참 서럽고, 그런데 이런 몹쓸 질병까지 12년씩이나 앓고 살아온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혈루증은 잘 아시겠지만 부인병 중에 하나이긴 한데요. 그 당시만 해도 정말 불가촉 천민 취급받을 정도로 사람들이 그냥 얼씬도 하지 않는 죄인 취급까지 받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특별히 율법 때문에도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몸도 아픈데 세상의 율법으로까지 죄인으로 이렇게 명명되어 있어서 길거리를 만약에 지나갈라 치면은 사람들이 저쪽에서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자기 근처에 못 오도록 말을 하게 돼 있어요. 나는 부정합니다. 나는 부정합니다. 이렇게 아픈 것도 서럽고 고통도 이만저만이 아닌데 사람들이 자기 근처에 못 오도록 본인이 말하게 돼 있어요. 나는 부정합니다. 나는 부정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듣고 옆으로 이렇게 비껴가는 거죠. 세상에 그런 법이 다 있었대요. 아픈 것도 서럽고 몸도 힘든데 그런 마음까지 힘든 법들이, 그런 문화들이 당시의 문화였습니다. 심지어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이해가 안 되는데 종교적인 지원도 전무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회당에 들어가는 것조차 금지했습니다. 회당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니까 당신 같은 사람 오면 안 돼. 자, 한 여인으로 산다는 것도 서럽죠. 그 몸에 12년간 병을 짊어지고 산다는 것도 서러운 데다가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따돌림 받는 것도 서러운 데다가 심지어 교회도 못 가게 해요. 다시 말하면 회당도 못 가게 해요. 그래도 가장 마지막 보루가 교회 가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이 서러움과 북받쳐 오르는 감정을 토로하는 마지막 최후 수단까지 허락되지 않는 여인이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에요. 종교적인 지원도 전혀 전무한, 대제사장을 만나서 기도도 못 받는, 저리 가시라고, 회당 출입도 금지당하고 종교적 도움을 받아야 하는 그것 최후의 혜택마저도 전무한 여인으로 살았다. 제가 상상해 보건대 이 여인이 결혼을 했을까? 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겠죠. 만약에 이 사실을 알고 어느 남자가 결혼을 승낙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못했겠죠. 결혼을 했다면 이혼당했겠죠. 그러니까 주변에 자기를 돌봐줄 남자도 없어요. 가족도 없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많은 의사들에게 괴로움을 받았다는 표현이 나와요. 많은 의사들에게. 12년 동안 별의별 의사를 다 만났을 거라는 것이 추측이 됩니다. 그런데 괴로움만 당했대요. 이 의사 저 의사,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괴로움만 당했대요. 그리고 많은 것을 허비했대요. 잘 아시죠? 그러니까 돈은 돈대로 들고 고쳐지는 것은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의사들이, 이 여인이 아마 돈은 좀 있었나 본데 돈을 노리고 내가 고쳐줄 테니 이리 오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료를 보니까 심지어 이런 방법도 해대요. 타조알 있잖아요. 타조알을 태워가지고 그 재를 1000배 조각에 싸서 몸에 지니고 다니면 당신 병이 나을 거야. 뭐 이런 처방도 내려줬다 그러고, 하얀 암나기 대변 속에서 발견된 보리를 먹으면 효험이 있어. 뭐 이런 처방도 내리고. 여러분 어떠세요? 말이 됩니까? 암나기의 대변에서 있는 보리를 먹어라. 타조알을 태워서 그 재를 1000배 조각에 싸서 몸에 지니고 다녀라. 그러면 나을 거야. 우리가 들어도 아주 몰상식하고 비상식한 이런 처방을 의사들이랍치고 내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지푸라기라도 잡는 마음으로 그 여자는 그걸 품고 다녔겠지. 그 암나기의 대변에 있는 보리를 주워 먹었겠지. 근데 낫지 않아요. 돈은 돈대로 들고 희망은 절망으로 바뀌고, 다급한 여인을 대상으로 장사를 한 그런 의사들, 못된 의사들이 돈도 허비하게 만들고 시간도 허비하게 만드는 12년의 세월을 산 여인이 이 여인입니다. 저는 이 부분도 참 괴로웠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도 지금 어느 병원에 갔다가 이렇게 이 병원에서 잘 치료가 안 될 것 같으면 이제 큰 병원으로 옮기거나 다른 병원으로 옮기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진료 기록을 가져갑니다. 진료 기록을 가져가면 그 옮겨간 병원에서도 그 기록을 이제 인정해 주거나, 아, 그러셨군요라고 하면 좋은데, 검사 다시 합시다. 검사 다시 하재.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다시. 그러니까 또 배를 보여야 되고, 나의 약한 부분을 보여야 되고, 나의 약한 부분을 말해야 되고, 이전 병원의 진료 기록을 별로 인정을 안 해줘요. 우리는 시스템이 다르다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고.
자, 12년간 참 남에게 잘 말할 수 없는 부인병을 앓고 있는 한 여인이 의사를 바꿀 때마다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예, 제가 지금 이렇게. 그러면 한번 봅시다. 또 다른 의사에게 가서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이런 부분이 아파서요. 그러면 좀 봅시다. 옷을 벗어 보세요. 또 다른 병원에 가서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여러분, 이것도 너무너무 피곤한 일이에요. 나의 아픈 부분을 새로 만나는 의사들에게 말하고 다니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제는 어디가 아프다고 말하기도 싫어요. 12년간 너무나 많이 지쳐 있어요. 지금. 실망당하고 돈은 돈대로 쓰고 이런 의사 저런 의사들에게 말도 안 되는 처방을 받고 한낱 신락 같은 희망이라도 걸어봤지만 곧 절망이 되고 자신의 부끄러운 부분을 보여야 되고 말해야 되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또 이야기해야 되는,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야 되는 천하의 불쌍한 여인이었어요. 가족들 다 떠났을 겁니다. 긴 병에 효자 없습니다, 여러분. 가족들 떠났을 거예요. 돈도 떨어졌을 겁니다. 자살 안 하고 산 게 용하다 생각합니다, 저는. 벌써 자살해도 자살했습니다. 12년간 자살 안 하고 버틴 것만 해도 용하다. 왜 이 여인도 평범하게 살지 않고 싶었겠습니까? 남자에게 사랑받고 정상적으로 자식 낳고 평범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혈루증으로 앓은 것이 1차 피해라면 2차 피해, 3차 피해, 4차 피해, 돈 버린 거 2차 피해, 의사들에게 또 이용당한 거 4차 피해, 사회적으로 소외당하는 것 5차 피해, 종교적으로도 지원받지 못한 거 6차 피해, 가족들에게 버림받은 거 7차 피해, 연거푸 한 여인의 가느다란 몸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 12년간 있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정말 예수님은 인격적이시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냐 하면 그 여인을 만나서 이런 질문을 안 하셨어요. 어디가 아프니? 이 질문을 안 하세요. 그럼 또 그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어디가 아파? 아픈 걸 구체적으로 얘기해봐. 전혀 질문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말하는 것 자체가 그녀에게 상처니까. 상처를 절대로 건드리지 않아요. 왜? 이미 12년 동안 당할 만큼 당했을 거라는 것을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잘 아시니까. 예컨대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에게는 물어보셨어요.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 원하느냐? 그것은 그의 고백을 듣기 위한 방편으로 했을 수도 있지만 이 여인의 경우는 그것조차도 안 물으셨어요. 상처될까 봐. 그 묻는 것 자체가 그 여인에게는 괴로움이니까. 얼마나 인격적이신 분인지 몰라요. 배려하고 본인의 상처를 본인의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주님이 다 아시기 때문에 굳이 그것을 묻지 않으셨어요. 이제는 그 말하는 것도 지쳤을 테니까. 그리고 그 근원까지 고치십니다. 증상까지 치료하시고 그 근원까지 고치시고. 그래서 오늘 주님이 여러분이 함께 말씀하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여러분, 이 문제, 여러분의 문제도 이 새벽에 그렇게 치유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how to, 어떻게 그렇게 되었을까? 그냥 세 가지 얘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으로 듣기. 자, 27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듣자. 믿음으로 듣자. 자, 여기서 말하는 예수의 소문이라고 하는 것은 마가복음 5장 이전에 있었던 사건이겠죠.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다더라, 바다를 잔잔케 하셨다더라, 손 마른 사람을 고치셨다더라, 나병을 고치시고 중풍병자를 고치셨다더라 등등의 예수에 대한 소문을 믿음으로 들은 것입니다. 자기에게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하셨다더라 하는 것을 믿음으로 들은 것입니다. 그냥 바람결의 소문으로 들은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들은 것이에요. 여러분, 믿음으로 듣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듣자. 믿음으로 듣자. 제가 몇 번 설교 시간에도 얘기했는데요. 아주 십수년 전에, 지금은 그 친구가 대학원생이 됐대요. 제가 몇 년 전에 이제 자료를 봤는데 서울의 동명초등학교 4학년 정희재 군 이야기예요. 아빠랑 지리산 산행을 갔는데 아빠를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길을 헤매고 40시간 만에 자기 발로 산을 내려온 친구거든요. 119 수색대원 아저씨가 지리산 전체를 다 뒤졌어요. 40시간 동안 못 찾았어요. 애가 죽었거나 아니면 어디 떨어졌거나 짐승한테 잡혀먹었거나 굶어 죽었거나 할 줄 알았는데 40시간 만에 제 발로 아이가 걸어 내려온 것을 깜짝 놀래가지고 신문기자가 인터뷰를 했어요. 아유 친구, 40시간 동안 2박 3일 동안 지리산 그 산속에서 어떻게 살았어요? 어떻게 지냈어요? 안 무서웠어요? 안 무서웠어요? 그랬더니 이 정희재 어린이가 뭐라 그런 줄 알아요? 아빠가 평소에 저한테 해주신 말씀에 우리나라 산에는 사나운 짐승이 없어, 이 말씀이 생각이 났대요. 평소에 아빠가 해주셨던 말씀이래요. 우리나라 산에는 사나운 짐승이 없어. 그래가지고 사나운 짐승이 없다고 믿고 바위 틈에서 침낭에서 배낭을 꺼내가지고 잠을 잤대, 첫날 밤을. 그러니까 궁금하잖아요. 다음 날은 비까지 왔었는데 어떻게 했어요? 그랬더니 아빠가 평소에 해주셨던 말씀 중에 비를 맞고 산에서 자면 죽을 수도 있어, 이 말씀이 생각이 났대요. 그래서 침낭을 머리에 뒤집어 쓴 채 뜬 눈으로 이틀 밤은 지냈대요. 배고픈 것은 어떻게 했어요? 배가 많이 고팠을 텐데. 그랬더니 아빠가 평소에 말씀하시기를 사람은 물만 마셔도 며칠은 살 수 있어, 이 말씀이 생각나가지고 그래서 배고플 때마다 계곡물을 퍼마셨대요. 계곡물을. 40일 동안, 40시간 동안 정희재 어린이가 지리산 그 산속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이유는 아빠가 평소에 해주신 말씀을 귀담아 들어두었던 것이에요. 하물며 우리의 아빠이신 하나님의 말씀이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귀통으로 듣지 말고 믿음으로 듣기를 바랍니다. 매주 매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들어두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혈루증 앓은 이 여인이 예수에 대한 소문을 믿음으로 들었어요. 그래, 누군가의 나병을 고쳤다더라, 중풍을 고쳤다더라, 바다를 잔잔케 하셨다더라, 어머머머 그런 일이 있었어. 그것을 믿음으로 들은 것이에요. 믿음으로.
여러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반드시 이것이 여러분에게 기적을 시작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믿음으로 생각하자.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생각하자. 28절 읽겠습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음이라 생각함일러라. 내가 믿음으로 손만 대어도 내가 구원받을 수 있겠다고 생각함이로라. 절망적인 생각을 희망적인 생각으로 바꾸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예레미야를 볼 때마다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이긴 하지만 예레미야 29장 같은 말씀에 보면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생각에 대하여 늘 붙잡았던 것이 뭐냐? 나라는 망해가는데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생각을 믿었어요. 그게 뭐냐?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미래와 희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아멘. 늘 하나님의 그 생각을 예레미야는 붙잡았어요. 심리학에 보면 대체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뇌에 대한 설명인데 이게 뭐냐면 우리의 뇌는 동시에 두 가지 반대 감정을 가질 수 없대요. 자, 우리의 뇌 안에는 의자라는 것이 있는데, 하나의 의자가 있는데 그 의자에 절망이 앉아버리면 희망은 아웃, 희망이 먼저 앉으면 절망이 아웃 된대요. 여러분, 고등학교, 중학교 다닐 때 의자 뺏기 게임 해보셨죠? 의자를 3개 놓고 4명이 돌아갑니다. 그러다가 사회자가 앉아! 그러면 이제 앉는 거잖아요. 근데 자리가 하나 모자라잖아요. 그죠? 그러면 고한 사람은 아웃되는 거예요. 의자 2개를 가지고 3명을 돌려요. 그러면 앉아! 그러면 2명만 앉고 하나는 아웃이잖아요. 의자 하나만 가지고 2명을 돌려요. 그리고 앉아! 그러면 하나가 먼저 앉으면 하나는 아웃이에요. 우리의 뇌 속에는 하나의 의자만 있대요. 그래서 희망이 먼저 앉아버리면 절망은 앉을 데가 없대요. 절망이 먼저 앉아버리면 희망이 앉을 데가 없대요. 우리의 뇌에는 하나의 의자만 있다. 누구를 먼저 앉히느냐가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는 관건이에요. 뭐를 앉히느냐? 절망을 앉히느냐, 낭망을 앉히느냐, 포기하는 것을 앉히느냐, 아니면 가능해 희망을 앉히느냐. 그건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절망과 희망이 여러분의 마음의 의자에 둘 다 앉을 수는 없어요. 의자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믿음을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의 의자에 앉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절망은 아웃, 절망은 아웃이에요. 아웃이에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들어올 수 없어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생각하자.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생각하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믿음으로 접촉하자. 자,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었다. 터치했다. 믿음으로 접촉하자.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접촉하자. 손가락질을 하든 말든 예수님이 바쁘시지 않을까 생각하지 말고, 일단 내가 나를 내치든지 말든지 나는 내가 내 일을 해야 되겠다. 나는 죽어도 거기서 죽을 거야. 이 마음으로 믿음으로 접촉하자. 그래야 스파크가 일어납니다. 접촉이 되면 스파크가 일어납니다. 스파크가 일어납니다. 마음과 마음이 통하면 손가락만 닿아도 찌릿찌릿한 거 여러분 데이트할 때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죠? 감정이 있으면 그 감정 때문에 손가락 끝만 닿아도 밤에 잠이 안 오고 손가락 이 부분은 씻지도 않을 만큼 믿음으로 접촉하고 마음으로 접촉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만들고 다르게 만들고 희망적으로 만들고 회복시키는지 몰라요. 닿아도 감각이 없는 것은 마음이 없어서 그렇고, 손가락 끝만 닿아도 밤에 잠이 안 오는 것은 마음이 있어서 그래요. 마음이 있으면 손끝만 닿아도 그 사람 마음속에 엄청난 역동이 일어납니다. 에너지가 발생해요. 에너지가. 어머머머, 내가 좋아하는 여학생과 손끝이 닿았다. 이것 때문에 잠이 안 왔던 중학교 3학년 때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 네, 이러면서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내가 정말 마음으로 믿음으로 하면 그 어떤 작은 접촉도 작은 터치도 여러분의 기적을 만들어내는 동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옷을 예수님 걸 껴안은 것도 아니에요. 안수받은 것도 아니에요. 그냥 손끝으로 옷에 살짝 닿았을 뿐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밀치고 땡기고 하는 그 와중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옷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몸이 예수님께 닿았겠습니까? 닿은 사람은 한둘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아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이 여인에게만 이 기적이 일어난 이유는 믿음으로 터치한 거죠. 믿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주님이 이렇게 물으신 것은 주님도 그걸 느끼신 거예요. 뭔가 다르다. 이 여인의 터치는 얼마나 많은 면이 닿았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믿음으로 닿았냐가 중요해요. 얼마나 많이 교회에 오래 앉아 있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한 번을 교회를 왔다 가도 뭔가 믿음으로 터치가 되면 그 한 번이 그의 인생을 바꿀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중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믿음이에요. 오늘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주님과 접촉하기를 원합니다. 그 한 번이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있습니다. 울어도 교회에서 우십시오. 쓰러져도 주님 앞에 쓰러지십시오. 주님 앞에 여러분들이 터치 당하면 주님께서 반드시 알아봐 주시고 주님께 그것이 전달되고 주님의 마음을 움직여 여러분의 삶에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리라 믿습니다. 히브리서 4장 2절 말씀을 다 같이 찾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2절 말씀. 언젠가 제가 이 구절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을 텐데 아마 밑줄이 그어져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히브리서 4장 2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2절 시작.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하면 그 말씀이 그들에게 아무리 들려줘도 유익하지 못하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유익하려면, 변화가 일어나려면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켜야 된다. 결부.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들었을 테니까 여러분이 이 들음을 여러분의 믿음과 일치시키기를 바랍니다. 결부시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듣는 자, 믿음으로 듣고 믿음으로 터치하고 믿음으로 생각하는 자에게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의 환부를 만져주시고 문제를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